안녕.
혼자서 연습하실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도움 많이 되는 건 팔자 돌기. 속력은 안 빨라도 돼요. 어차피 여기에서 바이크의 움직임이 중요한 거니까 요렇게 바이크가 움직이잖아요. 이 상태 보시면 바이크 제 머리는 그대로 있었고 바이크만 이 상태로 움직이면서 골반은 그대로 상체만 바깥쪽으로 나왔잖아요. 요때는 자연스럽게 홀딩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바이크 스텝이 두 개가 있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누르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 행위를 할 때는 팔, 상체하고 다 같이 움직여야 돼요. 그 상태에서 실어주는 때 상체는 이쪽으로 나가야 되겠죠. 왜 뒤가 빠지냐면 이쪽 팔, 이쪽 팔, 만약에 이쪽에 힘을 실었잖아요. 이쪽 팔은, 이쪽 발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서 그래요. 잡아줘야죠. 여기를 누르고 이 상태에서 꺾을 때만 하라는 거지, 이걸 타고 있을 때 안쪽에 당연히 힘을 주고 있으면 바깥쪽으로 빠지죠. 이 상태에서 돌았잖아요. 이렇게 됐으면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에 체중을 싣고 이거 바이크를 넘어갔잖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 발은 여기를 누르고 있어야 돼요. 잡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마 예상은 못 하셨을 텐데 자기 잘 생각해 보면 자세가 엉덩이가 뒤로 가 있었을 가능성이 커요. 생각보다. 아니면 상체가 뒤로 빠져 있던가. 그렇게 되면 뒷바퀴가 잘 빠져요. 그러니까 뒷바퀴가 빠져가지고 흔들려 가지고 컨트롤을 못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 상태면 몸, 몸의 중심이 뒤에 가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몸의 중심이 앞에 가 있는 상태에서 뒤는 아무리 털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내 몸 자체가 털리는 곳에 있으면 몸 중심이 좌우로 흔들리기 때문에 바이크 컨트롤이 어려운 거예요. 그죠? 흙에서는 뒤에 흔들리는 거는 언제든 있을 수 있는 일이니까. 그런 일이 발생하더라도 컨트롤하고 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게 차체 홀딩과 상체의 위치. 여기에서 앞쪽으로 타는 건 당연히 앞쪽으로 타는 거겠지만 이 골반은 중심에 있대 이 위치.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오프로드 성향의 타이어가 껴져 있다라고 가정할 때 앉아서 탈 수 있어요. 근데 얘 이상 무게가 가지고 있는 차들 있잖아요. 앉아서 못 타요. 서서 타야 돼요. 그리고 바이크를 생각보다 많이 기울이면 안 돼요. 왜냐하면 앞에 접지를 그만큼 생성을 못 하기 때문에. 바이크를 탈 때 외국 애들처럼 뒤를 미끄러뜨리면서 파워 슬라이드 하면서 이렇게 타면 좋죠. 그건 정말 어려운 일이고 정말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정말 넓은 데서 하고 옆으로 떨어져서 죽을 일 없는 곳에서 하지만 우리는 여기 임도 대부분 보시면 옆에 낭 떨어지잖아요. 쉽지 않은 일인 거잖아요. 그래서 코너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속, 제동, 그 짧은 시간에 방향을 바꾸고 가속, 이런 느낌으로 타셔야 돼요. 중간에 속도를 줄인 다음에 그립 주행 하듯이 앞바퀴를 돌아서 어... 하면서 이렇게 코너를 돌잖아요. 그러면 위험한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미끄러질 일이 많이 생겨요. 앞바퀴가 빠지든 어떻게 되든. 그렇습니다. 풀 락도 충분히 연습을 하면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또 타시면서 뭐 다른 궁금하셨던 거나 물어보실 만한 거는 없으실까요?
파쇄석.
파쇄석은 쉽지 않은, 진짜 쉽지 않은 노면이긴 합니다. 특히나 파쇄석인데 많이 쌓여있는 파쇄석은 그거는 모래에서 타는 거랑 조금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차 무게가 있으니까 앞바퀴가 그만큼 파고들거든요. 그래서 뒤 체중을 좀 더 뒤로 주고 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타야 돼요. 그리고 앞이 많이 흔들릴 거예요. 그걸 흔들릴 때는 차체를 그만큼 홀딩을 많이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고, 다 들으셨던 내용이죠. <laughs>
파쇄석에서 체중을 앞으로 주고 가니까 날아가더라고요.
그렇죠. 노면 같이 이렇게 딱딱한 노면이나 이런 데서는 앞에 체중을 실어도 상관은 없지만 앞이 파고드는 노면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는 앞에 체중을 실으면 무조건 그런 일이 발생을 해요. 조금이라도 핸들이 꺾이면 핸들이 꺾인 상태에서 방향을 바꿔서 가는 게 아니라 그 상태에서 파고들어서 안쪽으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방향을 어떻게 바꾸는 게 제일 이상적인가요?
속력을 늦추고 체중을 뒤에서 준 다음에 뒷바퀴로 바이크를 방향 전환을 한다라는 느낌으로 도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해요. 아니면 정말 모래 같은 데서는 다른 얘기겠지만 일반적으로 여기에서 타는 파쇄석이 깔려 있는 곳에서는 속력이 제일 중요하긴 합니다. 아니면 두 가지예요. 속력을 빠르게 갈 거면 앞에 체중을 실은 상태에서 뒤를 날리면서 타든지. 근데 그건 쉽지 않은 얘기니까. 정경 자세에서 이렇게 타면 안 돼요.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타는 경우는 있어요. uphill 같은 거 칠 때 보면 노면이 진짜 안 좋거나 하면 바이크가 좌우로 튕기거나 위아래로 튕기거나 할 때 이 발로 같이 흐름을 따라서 만들어 갈 때, 그때 빼고는 뒤도 붙이든 앞을 붙이든 항상 붙이고 있어야 돼. 그래야 됩니다. 저도 이 바이크를 지금 이전보다 일 센티미터를 내린 거예요. 앞뒤를. 그래서 그나마 타기가 좀 편한데, 바이크 타면서 발착지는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서스펜션을 하는 입장에서는 서스펜션이 그만큼 길어서 흡수할 수 있는 범위를 넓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발착지성이기 때문에 발이 뭔가를 닿아야 뭘 할 수 있잖아요. 네, min으로 해놓고 타시는 게 제일 낫죠, 오히려. 네, 장단점이 있어요. min으로 해놓고 타셨을 때 지금은 아마 못 느끼실 건데 min으로 하시고 계속 타시다가 속력이 빨라지잖아요. 그럼 위험한 상황이 많이 발생해요. 뒤를, 뒤가 그만큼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충격을. 네. 그때쯤 되면은 오토로 놓고 타시면 될 거예요. 오토로 놓고 타시면 시스템상 이 swing arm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너무 많이 움직이는 성향이 많잖아요. 그러면 max 쪽으로 가요. 그리고 뒷바퀴가 그만큼 덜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min 쪽으로 가요. max로 타면 좋기는 해요. 왜냐하면 그만큼 충격 흡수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똑같은 이 돌을 밟더라도 승차고가 높으면은 그 보시면 서스펜션 이렇게 달려 있으면 서스펜션 대가 있잖아요. 그 서스펜션 대를 확보할 수 있는 거는 스프링이거든요. 그러니까 max는 그만큼 스프링을 눌러가지고 이걸 확보시켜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충격 흡수를 더 할 수 있게 되죠. 그 대신 단점은 차체가 올라가는 거, 발착지가 안 되는 거. 지금은 min으로 두고 타시는 거. 근데 나중에 돼서 속력이 많이 빨라지시고 평속이 올라가셨다, 그럼 max로 두고 타시는 게 낫죠. 지금은 min이 나으신 거고.
요 팔자 돌기를 하실 때 악셀링은 처음에는 악셀링을 많이 쓰지 마세요. 그냥 일 단이든 이 단이든 클러치를 놓은 상태 그 힘으로만 해도 충분히 가능해요. 제가 요런 식으로 차체를 바꿨잖아요. 그러면서 바이크를 기울였고, 그 기울이면서 이쪽으로 하면 몸을 옮기게 되면 수직으로 체중을 줄 수 있게 되니까 빠지지 않는 거예요. 그 연습을 하면서 S자로 도는 것. 이 연습은 언제든 도움이 되는 연습이에요. 처음에는 속도를 낮췄다가 점점점 가면 갈수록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죠. 나중에 되면 가속, 감속, 코너 그렇게 되고, 처음에는 그냥 밸런스, 차체 밸런스 연습. 이 상태에서 일어나 보세요. 바이크 지금 좀 전경으로 갔잖아요. 정중앙에 놓는다라고, 발 중앙에 놓는다라고 생각하고 그 상태에서 핸들바 놓고 정중앙으로 서보세요.
요거 그냥 싹.
그대로 앉아보세요. 무릎 굽혀가면서 앉아보세요.
아니, 그냥 잡지 말고 그냥 그대로.
네, 그대로. 그 자세입니다.
아, 요거.
네.
아, 오케이.
그게 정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와서 이쪽 중앙과 엉덩이 골반하고 네, 정일치하는 그 자세.
어, 음, 오케이.
바짝 당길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 나는,
바짝 당길 때는 앉아서 코너링을 돌 때, 네, 그럴 때는 바짝 당겨서 돌죠.
아, 앉아서 코너링을 돌 때는 바짝 당기고 이런 식으로 틀거나 이런 식으로 틀거나.
네. 여기 건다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네.
아, 아, 틀거나 이런 식으로 틀거나.
그렇죠. 네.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죠? 아니, 모든 건 다 그래요. 모든 건 다 알고 계세요.
<laughs> 실제로 몸이 안 돼.
여기서 차이점이 뭐가 돼야 되냐면 생각을 하고 타야 돼요, 항상. 그러면은 발전이 빨라요. 방금 전에 들었던 내용도 생각을 하고 타는 거랑 그냥 아, 알고 있었네 랑은 다른 거니까.
다시 해봐요.
이게 아니고, 이렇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이크 움직이는 게 다르잖아요. 방금 전에 상체를 이렇게 움직이는 거랑, 예, 바이크 좌우, 이 상체를 좌우로 하면 바이크 자체가 따라오잖아요. 예. 몸의 중심 움직이려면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예. 다 이렇게 탈 수는 없어요. 항상 이걸 주고 탈 수는 없어요. 그래도 최대한 어, 주는 시간을 늘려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당연히 공도 주행하는데 좀 어디 도로 이동하는데 이거 하루 종일 잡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는 어, 놔도 돼요.
너무 힘들어요.
그럴 때는 놔도 돼요, 당연히. 근데 산에 와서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주행을 한다, 이런 상황에선 다른 얘기니까 그때는 홀딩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거죠.
uphill을 가고 있을 때 무릎을 이렇게 일부러 그 넘- 넘어가지 말라고 무릎을 일부러 빼는 경우도 있어요.
네. 어, 당연하죠. Uphill 칠 때는 이렇게 타는 거 자세, 앤디로 앤디로 uphill 치는 거.
음, 음. 음. 그러니까 다리를 이렇게
다리 이러고 있잖아요.
무릎 나가대요, 그냥. 쑥쑥 나가대요.
어, 돼요.
어.
그건 돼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너무 크게 좌우로 움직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몸으로 흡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렇죠, 그렇죠. 그 대신 몸은 가만히 있잖아요.
아, 다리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아, 맞.
몸 골반하고 보시면 가만히 있어요. 근데 다리는 좌우로 막 이러고 있어요.
그것도 하나의 기술이네요.
어, 제일 쉬운 건 이거예요.
아, 그게 엄청 어렵던데요.
어, 근데 이게 쉽다라는 의미는 잡을 때가 있을 때. 여기 뒤에 스탠드 뭐 그립 바나 그나마 다른 쉽다라고 하면은 이게 그나마 쉬워요.
뽑아 올리는
근데 쟤는 다르지. 쟤는 원래 무거우니까. 어, 이게 편하기는 해요. 얘로 드는 게.
음. 바깥쪽으로 해가지고.
예, 그나마 편하기는 해요. Rear rack 있으면 이게 더 편해요. 어. 왜냐면 이렇게 하면 허리로 들 수 있거든.